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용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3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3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요한복음 2장을 봅니다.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 잔치가 있었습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이 혼인 잔치를 통해서 첫 번째 기적, 첫 번째 표적이 나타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 7개의 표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나의 혼인잔치 표적이고, 두 번째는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표적이고, 세 번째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자를 고치는 표적이고, 네 번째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고, 다섯 번째는 물 위를 걷는 기적, 여섯 번째는 나면서부터 맹인을 치료하는 기적, 일곱 번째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러한 기적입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을 보면 7가지의 표적이 있는데, 이 표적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요한복음에는 7가지의 표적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또 그때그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 말씀에 보면 사흘째 되던 날 그랬어요. 유대인들은 하루하루 이 시간 계산법은 저녁 해질 때를 기준으로 합니다. 보통 6시 정도지요. 우리는 하루의 시작을 밤 12시로 하루의 시작을 정하지만 유대인들은 하루의 시작을 저녁부터 시작을 합니다. 저녁이 되고 저녁이 되면 하루가 된 거예요. 이 사흘째 되던 날 그랬는데, 이 사흘째 되던 날이 언제이냐면 1장에서 빌립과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나서 두 밤이 경과된 다음 날입니다. 그래서 빌립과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그날부터 사흘째 되던 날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날이 언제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세례를 받으시고 제자를 부르시고 6일째 되던 날입니다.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2절에 보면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그랬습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인 메시아임을 증거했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메시아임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이적을 통하여 메시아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계십니다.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세례 요한이 주의 길을 예비했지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나는 메시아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직접 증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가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갈대라는 뜻입니다. 이 갈릴리 가나에는 습지가 많았어요. 그리고 늪도 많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갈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지역을 가나라, 갈대가 많은 곳이다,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이 가나를 지칭하면서 갈릴리 가나다 이렇게 말을 했지요. 왜 갈릴리 가나라고 표현을 했냐면 수리아 지방에 가나라는 지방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수리아 지방의 가나와 갈릴리 가나와 혼동을 막기 위해서 갈릴리 가나다 이렇게 요한이 기록을 했습니다. 이 가나의 위치는 나사렛 북방 15km 정도 지점에 위치합니다. 이러한 결혼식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제자들도 초대를 받았습니다. 결혼식에 초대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혼인 집 사람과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혼주와 밀접한 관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5절에 보면 하인들에게 명령을 했어요. 마리아가. 그저 손님이면 아무 말도 못하죠. 필요한 말만 하겠죠. 그런데 하인들에게 이것저것 지시하는 명령을 했고, 또 3절에 보면 혼인잔치에 음식이 부족한 것도 마리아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3절에 보면 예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굉장히 마리아가 적극적으로 움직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 혼인한 사람이 누구냐? 전설에 의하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나 내려오는 이러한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사도 요한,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요한 1, 2, 3서를 기록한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요한의 결혼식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그 말에는 동의를 해요. 그리고 이 혼인 자리에 자기 이름을 기록하지 않은 것을 보면 요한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또 요한은 마리아의 조카, 그러니까 마리아의 여동생의 아들, 이종 사촌 되겠죠. 그래서 마리아가 모든 일을 이렇게 주관하고 부족한 것도 알고 하인들에게 명령도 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근거로 해서 마리아의 동생 자매지간이다. 사도 요한의 어머니가 그런 관계로 성경 학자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혼인잔치 목격자로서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시는 것을 자기가 보았고 11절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고 예수의 어머니는 거기 계시고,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청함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혼인잔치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어떤 모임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려운 일은 꼭 있습니다. 모든 일들이 순탄하게 잘 되면 좋겠지만 예기치 못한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생기기도 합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요한복음 2장 3절 말씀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혼인잔치를 1주나 2주 정도 혼인잔치를 합니다. 흥청스럽게 혼인잔치가 진행이 됩니다. 포도주는 잔치의 필수품이에요. 우리는 물을 마시지만 이 사람들은 물 대신 포도주를 마셨단 말이에요. 독일 쪽에서는, 유럽 쪽에서는 맥주를 물처럼 마시듯이 우리는 물을 마십니다마는 이 포도주는 잔치의 필수품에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음식을 먹는데. 그리고 이 사람들은 포도주를 먹는 것이 습관이었거든요. 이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 분위기가 깨지죠. 물론 잔치를 했는데 음식이 떨어지면 별로 좋지가 않죠. 주인은 굉장히 수치를 당합니다. 이렇게 갈릴리 가나같이 작은 마을에서는 혼례식이 있으면 마을 축제겠죠. 이 집 저 집 다 조그만 마을이니까. 포도주가 모자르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잔치가 막바지일 경우에 모자랄 수 있고, 또 실수로 포도주를 조금 준비했을 수도 있고, 생각했던 것보다 손님들이 많이 와서 많이 마시니까 포도주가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 결핍, 부족한 거죠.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런데 이 결핍, 부족한 것이 여러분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부족을 통해서 잠깐 멈추고 내 자신을 돌아볼 수도 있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간적인 여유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부족한 것을 통해서, 결핍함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옆에 사람과 함께 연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결핍과 부족은 나쁜 것만은 아니다. 이러한 부족을 통해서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 사건, 사고들, 또 내 생각과 전혀 다른 이런저런 일들이 생길 때 낙망하거나 실망할 것이 아니라 부족을 발견하고 주님과 함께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마리아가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것 뿐인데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 근처에서 포도주를 구할 수 있으면 하인들을 시켜서 포도주를 갖고 왔겠죠. 그러한 상황적인 분위기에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말을 했어요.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마리아도 놀랐을 것이고 예수님도 그저 잔치에 청함 받아갔는데 어머니가 그 얘기를 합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결핍의 해결을 위해 누가 나섰느냐? 마리아가 나섰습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 또 주관해서 일하는 사람, 그 잔치에 꼭 필요한 그러한 것이기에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말을 했습니다. 교회에 크고 작은 결핍이 있을 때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생업에, 여러분의 건강에 이런저런 결핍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관망하고 구경하고 될 대로 되라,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려운 결핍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가 포도주가 떨어졌음을 곧바로 예수님께 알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하시든지 어떻게 행동하시든지 우리는 예수님께 맡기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고 예수님의 입장과 우리의 입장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나에게, 마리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겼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결핍과 부족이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께 맡기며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2장 3절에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마리아는 구구절절하게 다른 이야기 하지 않았어요. 분명하게 요점만 이야기했습니다. 성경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 거의 다 요점만 이야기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구구절절 자기들도 알지 못하는 시간 끌면서 기도를 했지만 성경의 신앙인들은 기도한 내용들을 보면 굉장히 간략하게 요점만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딱 10글자입니다. 우리나라 한글로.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우리는 부족한 것을 늘 알아야 됩니다. 부족한 것을 안다는 게 뭔지 압니까? 그거는 관심입니다. 부족함을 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부족함을 안다는 것은 무엇인가 좀 새롭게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았다, 그 말이죠. 우리의 여러 가지 부족한 그러한 것을 발견하고 예수님께 말씀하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고 결과는 예수님께 맡기자는 거죠. 내가 결과를 가지고 말하지 말고, 내가 방법을 가지고 말하지 말고, 이렇게 저렇게 해달라고 하는 거 물론 요구도 있지만 주님께서 하시는 방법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거든요. 우리 아버지시거든요. 자기의 독생자까지 주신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겠습니까? 목마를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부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이 아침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분명하게 예수님께 맡기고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결핍, 필요한 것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해결하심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요한복음에 7가지의 기적이 있고 이 기적의 목적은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셨고 기적을 기록한 것을 우리가 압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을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어루만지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9번 집 안수 집사님, 주님 안수 안찰하시고 깨끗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